2026년 SK하이닉스는 HBM4의 양산을 통해 세계 1위 업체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전망된다. HBM4는 기존의 HBM보다 생산 비용이 매우 높으며 기술적인 난이도 또한 상당히 높은 제품이다. 이러한 점에서 HBM4 양산 능력을 보유한 기업이 시장에서 큰 경쟁력을 가지게 된다. HBM4는 특히 그래픽카드와 인공지능 AI 컴퓨팅, 고속 데이터 전송을 필요로 하는 고성능 컴퓨팅 환경에서 중요한 역할을 한다. SK하이닉스는 이 분야에서 오랜 경험과 축적된 기술력을 바탕으로 HBM4를 양산함으로써 경쟁 업체들을 크게 뒤쫓아갈 수 있는 지렛대를 마련할 것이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SK하이닉스의 HBM4 시장 점유율은 60%에 이를 것으로 기대된다. 경쟁 업체들이 SK하이닉스를 따돌리기가 어려우므로 HBM4의 대중화는 더욱 속도를 낼 것으로 보인다. 자본, 기술, 인력, 노하우 등 모든 분야에서 SK하이닉스는 HBM4의 양산에 필수적인 요소들을 갖춘 상태이다. 또한 주가도 긍정적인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높아 상승세를 타고 50만 원을 목표로 하는 전망이 우세하다. 결국 HBM4의 양산을 통해 SK하이닉스는 단순한 반도체 제조업체를 넘어 세계적인 반도체 강자로 자리 잡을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된다. 이러한 상황은 고객들에게 더 나은 성능을 제공할 수 있도록 하여 불필요한 비용을 절감하고 산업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결과를 가져올 것이다. 이로 인해 HBM4 시장은 급속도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며 SK하이닉스의 앞선 기술력과 생산 능력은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발전해 나갈 전망이다.